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페인 축구입니다. 요즘 라리가에서 아주 핫한 선수가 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라울 데 토마스. 이름이 길어서 유니폼에는 그냥 에르데테라고 새겨져 있죠. 아예 중계진들은 에르데테라고도 합니다. 미스레 출신의 이 선수는 현재 에스파뇰 주전 공격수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라리가 십오 라운드 기준으로 열네 경기에서 일곱 골을 기록하며 수아레즈와 같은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죠. 이는 이번 시즌 스페인 선수 중에 가장 많은 득점 기록입니다. 리그에서의 활약에 힘입어 드디어 국가대표에도 선발되었답니다. 벤피카에서 에스파뇰로 이적할 때 에스파뇰은 이천이백오십만 유로의 이적료를 지급했는데요. 그의 현재 추정 buyout은 약 육천에서 칠천만 유로로 올랐다고 하니 정말 핫한 선수라고 할 수 있죠. 그가 누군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라울 데 토마스는 천구백구십사 년생으로 마드리드에서 태어났습니다. 일곱 살 때부터 산 로케라는 마드리드 지역의 작은 축구학교에서 선수 생활을 시작했고 아주 어렸을 때부터 재능이 남달라 결국 레알마드리드 스카우터 눈에 띄어 불과 열 살인 이천사 년에 레알마드리드 알레빈 B팀으로 스카웃됩니다. 여기서 본격적으로 또래 아이들을 깨부수기 시작하죠. 이천십일 십이 시즌 레알마드리드 후베닐 팀에 소속되어 한 시즌에 서른한 골을 넣으며 본격적으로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바로 다음 시즌에 당시에 이 부 리그에 있던 레알마드리드 카스티야로 월반합니다. 이게 참 대단한 게 보통은 후베닐에서 레알 C팀으로 올라간 다음에 카스티야로 올라가는 게 대부분인데 우리의 에레데테는 그런 거 없이 바로 카스티야로 올라가서 형들이랑 같이 뛰게 된 거죠. 그때 카스티야에 있던 선수들이 모라타, 헤세, 카세미로, 루카스 바스케스, 나초 쟁쟁했죠. 그래서였을까요? 라울 데 토마스는 주전 경쟁에서 밀려 결국 당시 삼 부 리그에 있었던 C팀에서 더 많이 뛰게 됩니다. 다음 시즌에 모라타와 헤세가 레알 일 군으로 등록되면서 라울 데 토마스에게도 기회가 가게 됐고 결국 스물일곱 경기에서 일곱 골을 넣으며 주전 자리를 확보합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사 년에 지금 레알 감독님인 안첼로티 감독의 눈에 띄어 코파델레이에서 레알 일 군 데뷔를 하게 되죠. 하지만 그 경기가 레알 일 군에서 뛴 유일한 경기가 될 줄이야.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 이후로 임대 생활을 떠납니다. 이 부 리그에 있던 팀들인 코르도바, 바야돌리드를 거쳐 라요바예카노에 입성하게 되는데요. 라요 입성은 신의 한 수가 되었죠. 한국인 최초 라요 소시오 출신으로서 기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마 그래서 더 애착이 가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라요에서 보내는 첫 시즌인 이천십칠 십팔 시즌에서 서른두 경기 스물네 골을 기록하며 라요 역사상 첫 이 부 리그 우승과 일 부 리그 승격에 크게 기여합니다. 그때까지도 레알 소속으로 라요에 임대되었던 상황인데 결국 라요에서 일 년 더 임대를 연장합니다. 라울 데 토마스 생애 첫 일 부 리그 데뷔를 하게 된 거죠. 일 부 리그 올라와서는 서른세 경기 열네 골로 아주 눈부신 활약을 펼쳤죠. 단지 라요가 못해서 꼴찌로 강등됐을 뿐. 그래도 일 부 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인정받아 결국 벤피카로 이적하게 됩니다. 그러나 리스본의 습한 날씨를 못 견딘 것인지 리그 일곱 경기 무득점을 기록하며 반 시즌 만에 에스파뇰로 이적하게 됩니다. 에스파뇰의 이적 역시 신의 한 수가 되죠. 현재 세 시즌째 에스파뇰에서 활약하면서 예순네 경기 서른네 골을 기록하며 붙박이 공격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라울 데 토마스는 참 보기 드문 유형의 선수입니다. 중앙 공격수이지만 키는 백팔십 센티미터로 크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공권에 능하며 드리블 능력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의 주특기는 순식간에 방향 전환해서 수비를 따돌리는 드리블입니다. 그리고 빠른 타이밍에 가져가는 슈팅 능력입니다. 한 번씩 빵빵 때려주는 중거리 슛도 참 일품이지요. 스페인 대표팀에는 모라타와 제라르 모레노라는 중앙 공격수가 있지만 이 둘의 백업 혹은 지난 유럽 예선에서도 볼 수 있듯이 윙포워드 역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장차 스페인 대표팀 공격진을 이끌 수 있는 재목으로 평가됩니다. 항상 중앙 공격수 부재로 애를 먹었던 스페인 대표팀의 한 줄기 빛이 될 수 있겠죠. 다만 아쉬운 점은 좀 늦게 포텐이 터진 감이 없지 않아 있죠. 지금 스물일곱 살이니. 한편 그는 한 인터뷰에서 언젠가는 레알로 돌아가고 싶다는 뜻도 밝혔습니다. 에스파뇰에서의 활약이 레알 복귀로 이어지길 바라봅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했길 바라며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